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첫 번째로 회심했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저는 부모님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는 가정에서 자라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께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지 여쭤봤다고 했는데, 그 이전에 제가 회심의 경험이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려서부터 교회는 좀 갔었던 것 같습니다. 유치원 때부터. 그때는 이제 간식이 좋고 친구들이 좋고 해서 갔었는데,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녀서 그런지 저는 유독 그 개척교회를 많이 가게 됐습니다. 왜냐하면은 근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은 한 개척교회에 출석하게 됐는데 아마 제 기억에는 중학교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름 수련회를 그 전도사님께서 가겠다고 하셨습니다. 근데 좀 부모님께 이렇게 좀 허락을 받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부모님이 믿지 않으시기 때문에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도사님이 워낙 꼭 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, 또 그 수련회 장소로 제시한 곳이 제가 좀 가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. 거기가 어디냐면 인천에 있는 그 덕적도라는 섬이었습니다. 호기심 많았던 그 청소년에게 덕적도, 그 인천에 있는 한 섬을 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뭐랄까 모험 내지는 탐험 요런 생각이 좀 됐습니다. 사실은 뭐 수련회가 뭔지도 모르고 따라갔죠. 따라가서 인천까지 가서 배를 타고 그때 처음으로 한 1시간 남짓 배를 탔었던 것 같은데 그 섬에 들어갔습니다. 그 섬에서 그 전도사님과 한 7명쯤 우리 같은 친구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. 섬에서 뭐 수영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이렇게 갯벌에서 조개도 캐고 했습니다. 뭐 공도 차고. 첫째 날 저녁이 돼서 같이 모닥불을 피우고 같이 기타를 켜면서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렸습니다. 그때는 별 감흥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둘째 날 뭐 프로그램이라는 게 뭐 수영하고 똑같습니다. 뭐 고기 잡고 조개 캐고 뭐 이런 축구하고, 둘째 날도 역시 모닥불을 피워놓고 기타를 켜고 기도를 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도대체 저 전도사님은 뭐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많은 시간을 내주실까? 밥도 해주시고 설거지도 다 해주시고 저한테 요구하는 건 그냥 그 수영하고 노는 거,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, 이것뿐이었습니다. 그래서 왜 저분은 저렇게까지 하실까라는 그 물음표 속에서 한번 기도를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저토록 헌신하는 저분이 내게 기대하는 것이라고는 딱 그것뿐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찬양하고 또 기도했습니다. 그 가운데 하나님의 어떤 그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었고, 그때 처음으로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가 저에게 있어서는 첫 번째 회심인데, 그 기억은 아마 평생에 잊혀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있습니다. 누군가를 위한 그 수고와 헌신, 특별히 그것이 복음을 위한 것이었다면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열매가 없을지라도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수고와 헌신은 물론 하나님께 기억될 것이고, 또 그 수고와 헌신을 목격한 이들에게도 기억되는 날이 있을 겁니다. 그때까지 힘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런 분이 계셔서 오늘 제가 있을 수 있음을 고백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